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의 100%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존재한다는 설명을 항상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응원을 보내주고 계시죠. 우리 구독자분들이죠. 본 채널 종목과 이슈를 설명해드리는 이 본 채널에서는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종목들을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종목들은 한계가 존재합니다. 왜냐? 이 확률을, 높은 확률을 더 우리가 80%, 90% 이상의 확률을 노려보기 위해서는 단기간 기술적 분석도 더해져야지만이 우리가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종목에 만족하지 않고 난 추가적인 기술적 방법을 통해서 좀 더 높은 확률을 만들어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실전매매 강의 채널을 만들어 놨습니다. 해당 채널에서는 직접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직접 실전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우리 초보자분들도 지금 바로 응용할 수 있을 만한 방법들을 제시해 드리면서 제가 직접 사용하는 가장 쉬운 그런 그 중에서도 확률이 높은 방법들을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보조지표 시리즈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 있고요. 모든 보조지표를 다 응용하시기보다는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서 내 성향에 가장 알맞다, 내 성향, 내 매매 스타일하고 가장 비슷하다라고 생각하는 지금 현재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매매를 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보조지표는 일목균형표입니다. 이름을 보시다시피 벌써 동양의 느낌이 물씬 드는 지표라고 보실 수 있죠. 이 일목균형표 같은 경우에는 과거 역사를 보면 일목균형표는 1935년 일목산인이라는 분이 미야코 신문사 재직 중 증권시황란을 작성을 위해서 개발했습니다. 신동전환선이라는 이름으로 처음 발표를 했고요. 나중에 7권에 해당하는 책을 일목균형표라고 내놨는데 요즘에는 4권 정도만 발간이 돼서 여러분들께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직접 내가 이 스타일이 맞다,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직접 책도 찾아보시면 많은 공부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여기서 주목할 점이 바로 뭐냐면, 저는 이 과거 역사를 굳이 설명해 드린 이유가 뭐냐, 이걸 활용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이 일목균형표의 탄생 자체가요, 증권시황란을 작성하기 위해서 개발되었습니다. 즉 개별적인 종목에 적용하기보다는 주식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을 읽기 위해서 만든 게 일목균형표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개념을 가져가겠습니까? 모든 종목에 다 적용하기보다는 아, 이 일목균형표에 어울리는 종목들이 따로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내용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실제 사용하신 분들의 이력을 찾아보면 일목사는 개잡주는 일목균형표는 적용하기 적당하지 않다고 보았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직접 만드신 분이 개잡주는 안 어울린다고 이야기한 거죠. 실제 일목사는 투자기간 대부분을 단 3개의 대형 우량주만을 가지고 저점에 사고 고점에서 사는 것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직접 자신도 개잡주는 거래하지 않았다고 하죠. 물론 아예 거래를 안 하진 않겠지만 메인 자금이 거의 이런 대형주들을 위주로 거래한 거죠. 애초에 일목균형표 자체가 주식시장의 흐름을 엿보면서 간 거기 때문에 주식시장의 흐름과 비슷하게 가는 대형주를 그래서 매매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울러 일목균형표를 바탕으로 한 종목 시황을 올릴 때에도 시황 자체가 재료가 되어 자연스럽지 않은 주가 흐름을 보이는 것을 보고 종목 시황을 안 썼다는 이야기가 일목균형표 원전에 나온다. 이 내용은 바로 어떤 내용이냐면 잘 해석해 볼 필요가 있겠죠. 어떨 때 가장 조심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냐면 시장에 굉장히 특별한 이슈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10년마다 한 번씩 오는 금융위기, 2008년 금융위기라든가 과거에 리먼브라더스 사태, 아니면은 과거 IT버블 사태, 이러한 대형 이슈가 굉장히 시장을 흔들 만큼, 이슈 하나가 시장을 흔들 만큼의 엄청난 변화를 일으킬 때에는 일목균형표를 사용하는 것을 좀 자제하는 것이 좋다라는 이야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장을 볼 때에도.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한 일봉보다는 주봉을 주로 활용했다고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일목균형표를 바라볼 때 직접 처음 여러분들께서 응용하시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봉보다는 주봉을 선택하시는 게 매우 좋을 것 같고요. 그죠? 그리고 개잡주에 아무 기업이나 하시기보다는 주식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투자를 고민하시면 가장 좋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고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일목균형표, 이 보조지표가 원래 이제 전 세계적으로 5대 보조지표 중에 하나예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는데요. 물론 저 또한 항상 보조지표에 대해서 말씀드리지만 보조지표란 항상 이 참고하는 기준이 시대에 따라서 바뀝니다. 예를 들어서 보면 2000년도 2대 금융시장의 환경과 2000년도 이후의 금융시장의 환경, 심지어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터지고 유동성이 공급된 지금 현재의 금융시장의 환경은 완벽하게 다릅니다.
그러면 우리가 시장의 성격이 이 특성 자체가 달라질 때마다 그 시장에 맞는 이 매매 기준을 따로 그때그때마다 정해줘야 돼요. 이건 진짜 투자 꽤나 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겁니다. 하나의 기준이 매일 매번 똑같이 적용된다라고 한다면 5년 뒤, 10년 뒤, 20년 뒤 저는 지금은 벌고 있을 수 있겠지만 나중엔 잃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시장의 환경에 참고하면서 항상 그 특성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투자 기준을 바꿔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다가 다양한 기준을 만들었는데요. 그들 중에서 가장 우리 초보자분들도 쉽고 빠르게 응용할 수 있을 만한 딱 하나의 방법을 공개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 방법보다 확률 높은 방법이 있긴 한데 이건 너무 복잡하니까 쉽고 게다가 확률도 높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방법 딱 한 가지를 여러분께 설명드려 볼게요. 일단은 이 기준을 세우기 위해서는 조건이 필요합니다. 일단 가장 첫 번째 조건을 여러분에게 설명드리면 앞서 보셨듯이 개잡주에는 안 통한다는 거예요. 개잡주의 특징이 뭐냐면 주가의 파동이 자주 나오지 않습니다. 갑자기 멈춰 있다가 저가에서 막 1년, 2년 횡보하다가 갑자기 막 3개월 만에 100포인트, 200포인트 날아가는 게 개잡주거든요. 그러니까 파동이 일정치 않다는 게 가장 큰 단점입니다. 그래서 보통 저는 이 종목에 대입할 때는요, 파동이 안 나온, 없었던 종목보다는 파동이 이미 큰 종목, 보통 1차 파동이 나오고 난 뒤 2차 파동이나 3차 파동을 만드는 기업들에 보면서 투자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올라간, 한 번도 올라간 적이 없는 기업을 투자하기보다는 이미 한 차례 파동이 나오고 나서 눌림목 뒤에 다시 한번 2차, 3차 파동이 나올 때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 꼭 체크해야 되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들 중에 이제 기준인데요. 바로 이제 주식시장의 기준도 간단하게 보시면 제가 이 지표를 보면서 가장 심플하게 여러분들께서 참고할 만한 지표가 뭐라고 생각했냐면 이겁니다. 이 지금 화면에 보시면 일목균형표에 전환선과 기준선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이외에 뭐 후행스팬, 선행스팬 뭐 등등이 있으면서 구름 매물대를 보여주긴 하는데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전환선하고 기준선입니다. 이 이름값 하는 애들입니다. 말 그대로 이 기준선 같은 경우에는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추세가 상승으로 가느냐 하락으로 가느냐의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준선이 있고 바로 그것을 이 기준선을 돌파하기도 하고 다시 한번 그 아래로 내려가기도 하는 전환선이라는 게 있는데요. 굉장히 쉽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기준선을 전환선이 골든 크로스 한다 보시면 돼요. 이 그냥 쉽게 더 설명해서 초록색 선이 이 회색 선을 상향 돌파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 타이밍을 뭐라고 하느냐? 추세 전환이 일어나는 매수 시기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럼 반대로 이 초록색 선이 회색 선을 이탈해버리는 자리도 있죠. 여기 보시면 이 초록색 선이 항상 위에 있다가 갑자기 회색 선 아래로 내려요. 이때 타이밍 뭐라고 할까요? 반대로 매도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렇게 이 초록색 선, 전환선이 매번 밑에 있었습니다. 이 지속 지표보다 밑에 있다가 갑자기 이번 연도 작년 12월부터 시작해서 이번 연도 1월까지 이 겹쳐 있는 구간을 가져가다가 명확하게 이 기준선이 아래로 가고 이 전환선이 위에 있는 구간이 1월 달에 나오게 돼요. 1, 2월 달, 2월 달부터 시작했죠. 2월 달부터 시작한 이 증시는 정확하게 굉장히 크게 반등해 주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 코스닥 지표로 보면 좀 더 명확하게 나와요. 보시면 파동이 이제 많으면 크면 클수록 명확하게 나옵니다. 초록색 선이 밑에 있다가 전환선이 밑에 있다가 기준선을 돌파하자 증시가 굉장히 큰 상승 랠리를 2, 3개월간 달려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딱 다른 타이밍들 다 보기보다는 다른 거 명확하게 하는 거 안 봐요. 나 명확하지 않은 거 안 보고 딱 뭐만 본다? 이 전환선이 초록색 선이 기준선을, 이 회색 선을 돌파하는 자리만 생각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투자에 응용하신 게 좋다고 봐요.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기준이 가장 중요하다. 기준선을 전환선이 아래에서 위로 돌파해 줄 때 그때를 주목하라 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 두 가지 조건이 완성됐을 때 우리가 종목들에 적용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실제 종목들을 제가 적용할 때는 주봉을 보기보단 일봉을 참고하고 있고요. 일봉에서 종목들을 중에서 이런 명확한 자리가 나오는 종목들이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아무 종목이나 한번 볼게요. 지금 뭐 제가 준비한 건 아니고요. 아무 종목이나 보겠습니다. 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코오롱 글로벌을 보겠습니다. 코오롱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서 1월달, 2월달, 3월달, 4월달 주가 파동이 있어요, 없어요? 최근 들어 없죠. 이런 종목을 거래하면 돼야 안 돼요? 안 됩니다. 거래하실 이유가 전혀 없어요. 일목균형표로 명확한 자리가 나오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죠? 미래나노텍 보겠습니다. 미래나노텍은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가가 많이 상승했었네요. 우리가 보는 자리는 이런 자리였다. 상승 파동이 나오고 눌림목이 나오고 다 그러다가 초록색 선, 전환선이 기준선을 돌파해줄 때.
그러니까 항상 이런 명확한 자리가 나오는 건 아니지만 명확한 자리가 나왔을 때만큼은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자리가 나왔을 때 주식을 매수해서 수익을 보는 구간을 우리가 지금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죠. 최근에도 파동이 나왔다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기준선이 전환선이 기준선을 하향 돌파했죠. 그럼 살 때가 아니고 오히려 팔 때죠. 지금 조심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러다가 다시 한번 이 초록색 선이 스물스물 기어 나오면서 차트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아마 분명히 기준선을 돌파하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매수를 해주면 좋은 매매 타이밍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당장에 우리가 지켜보면서 관심 가지면서 지켜볼 만한 종목은 무엇이 있느냐 궁금하시죠? 제가 최근에 항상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항상 드리는 바로 그 무료 자료집에서 제가 항상 추천해드리고 있는 최근에 그 AI 관련 종목들인데요. 이 AI 자료집을 만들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무료로 나눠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이 무료 자료집까지 얻어가시면 좋아요. 특히나 이 무료 자료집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AI 종목들 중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겠지만 뭐 요런 종목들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대파동이 한번 나왔죠. 그죠? 대파동이 크게 한번 나왔죠. 그리고 이 전환선이, 초록색 선이 기준선을 하향 돌파했습니다. 지금은 주가가 떨어질 때죠. 근데 슬슬 슬슬 이 기준선하고 전환선이 가까워지고 있죠. 그러다가 슬슬 저가를 잡고 기어가다가 만약 이슈와 함께 전환선이 기준선을 돌파해준다고 한다면 딱 그때가 주식을 매수할 타이밍이죠. 앞서 말씀해드렸던 두 가지의 조건을 완벽하게 충족도 하죠. 이미 파동이 진행되고 있는 종목, 개잡주의 흐름을 보이면 횡보하고 있는 흐름에서는 잘 안 통하기 때문에 파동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 확실히 기준선을 전환선이 아래에서 위로 돌파해주는 그 직전의 자리를 현재 AI 관련된 종목들이 거의 대부분 이렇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셀바스 AI 이런 종목들도 마찬가지죠. 아직까지 지금 당장 매수해야 된다라는 건 아니겠지만 슬슬 추세를 전환하기에 딱 좋은 조건을 충족할 수 있을 만한 매력적인 자리를 해당 종목들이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들 이외에도 예를 들어서 이 로봇 관련 종목들도 매력적이에요. 이렇게 추세 전환을 만들어주게 되면서 전형적으로 파동이 나온 뒤에 횡보했다가 재상승 파동이 나오기 직전인 현재 상황을 이 AI 관련 종목들이 만들어주고 있으니까 관심을 가지시면 되겠죠. 그리고 그에 반해서 지금 현재 보이시는 에코프로 보겠습니다. 2차전지 관련 종목이에요. 아직 차트 보시다시피 아직까지 눌림목이 충분히 덜 나온 모습이죠. 이미 뭐 충분히 눌림목 나오고 이미 뭐 전환선이 아직 기준선을 하향 돌파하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현재 에코프로 같은 기업들은 우리가 매매하기는 좀 애매한 구간이다 라고 보고 있는 거죠. 오히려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환선이 기준선을 하향 돌파했습니다. 지금 살 때가 아니라 오히려 좀 조심하고 지켜봐야 될 때라고 보시면 되겠죠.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요. 그죠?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거의 대부분 이런 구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충분히 횡보해준 뒤에 다시 한번 또다시 전환선이 기준선을 돌파해준 자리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가져가면 더욱더 좋은 타이밍에서 좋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옵니다. 이게 LG 에너지솔루션도 전에 보이시죠? 여기 요런 자리 보이시죠? 정확하게 전환선이 기준선을 돌파해주자 주가 상승 추세가 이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기존에 전에 파동이 꽤 많이 나왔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그죠? 특히나 이런 좋은 종목들, 파동이 명확하게 나오는 종목들에서는 이런 일목균형표를 활용해서 여러분들께서 공략하시는 방법이 굉장히 유효하다고 보시면 되니까 여러분께서 우측 클릭하시고 지표 추가를 선택하셔서 일목균형 검색하시면 그 어디에서도 웬만하면 이건 설정 가능할 거고요. 핸드폰에서도 보조지표 설정 칸에 보시면 일목균형표는 있으실 테니까 이번 눌림목 다음 반등이 나올 만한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장에서 일목균형표를 활용해서 여러분들께서 고민하고 계시는 종목들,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기다리고 있는 종목들의 명확한 매수 타이밍을 좀 더 잡아나가시면 조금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나는 종목들을 못 고르겠다. 제가 앞서 말씀해드렸던 이 두 가지 기준을 마친 종목들을 난 스스로 못 뽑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골라놓은 게 바로 AI 무료 자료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20페이지의 분량으로 간단한 이 종목만 나타내는 게 아니라 AI에 대한 이슈가 최근에 어떻게 이어가고 있고 AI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인지 제가 싸그리 정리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직접 만든 자료니까요. 저희 팀에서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보시면 되겠죠. 이 무료 자료집은 어디서 받아갈 수 있느냐? 바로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라는 100% 무료 어플리케이션인데요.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는 무료 1일 급등 추천주, 그리고 무료 아침 시황, 그리고 무료 테마주 정리 자료를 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자료 같은 것들을 드리고 있는 거죠. 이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무료로 이용하시면서 다양한 컨텐츠들을 무료로 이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구글 플레이스토어와 앱스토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구글 플레이스토어, 삼성 핸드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요걸 사용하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고 싶으시면은 지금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접속하셔서 바로 우측 상단에 돋보기 칸을 클릭하시고 여기에 이재진이라고 직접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검색창에 이재진 검색하시면 가장 처음 설치 버튼이 나오죠. 무료 설치 버튼이고요. 무료 다운로드 받으셔서 설치하시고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우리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도 앱스토어에 만들어 놨으니까요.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디 만들고 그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고 들어가시면 어떤 화면이 나오냐면 요런 화면이 나옵니다. 요런 급등추천주 장전시황 포착 자료 나오는 요 메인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요 화면에서 앞서 말씀드렸던 무료 1일 급등 추천주 요런 것들 얻어갈 수 있어요. 급등 추천주 들어가 보시면 매일매일 1일 급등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종목들을 계속해서 매일매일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3에서 5% 욕심 없이 단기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뭐 바로 가는 종목도 있고 좀 천천히 가는 종목도 있겠지만 승률 80% 이상을 유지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AI 무료 자료집은 여기 보시면 공지글, 급등 추천주의 공지글 첫 번째 혹은 두 번째 AI 급등 자료집 있습니다. 요걸 클릭하시고 들어가셔서 이 AI 무료 자료집 맨 밑에 보시면 세 개의 무료 자료집 중에서 맨 위에 자료집을 클릭하시면 되니까요. 이걸 클릭하셔서 다운로드 무료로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시고 이렇게 클릭하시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완료가 됩니다. 자, 그래요. 좋습니다. 그리고 장전 시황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스스로 주식시장의 저점하고 고점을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뭘 해드리고 있냐면 요런 것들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주가는 항상 움직이게 됩니다. 여기서 제가 항상 주식을 사야 될 때와 사야 될 때와 사야 될 때와 그리고 주식을 팔아야 될 때를 제가 직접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말씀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항상 최고의 고점 자리, 최고의 저점 자리를 말씀드릴 수 없겠지만 저점 부근과 고점 부근을 말씀드리면서 주식을 팔아야 될 때 동그라미 부분 팔아야 될 때와 주식을 사야 될 때, 죄송합니다. 주식을 사야 될 때 동그라미 부분과 주식을 팔아야 될 때 이 네모 부분을 여러분께 명확하게 구분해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뭐 저도 항상 맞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저점 자리를 놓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 그 이외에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하실 만한 타이밍들을 제가 직접 항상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시장에서 나는 남들이 손해볼 때 좀 덜 손해보고 수익을 볼 때 더 큰 수익을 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시황까지 참고하시면 좋겠죠. 이런 시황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매일매일 시황 보세요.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모든 뭐 이거 사실 실전 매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필요한 정보들입니다. 미국 시장 정보, 시장 변동 요인, 주요 지표, 뭐 10년물 금리, 유가, 원달러 환율, 금, 비트코인, 뭐 그 위에 전일자 급등했던 종목들, 그리고 오늘 시장의 주요 뉴스와 제 생각들 쭉 적어놨는데요.
여러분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뭐만 하시면 되면 중간쯤 있는 오늘 시장의 방향성, 요 오늘 시장의 방향성 요거 하고요. 그리고 맨 좀 밑에 내려가면 오늘 시장 한 줄 정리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 매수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시장에 적어놨고요. 그래서 오늘 시장 테마는 어떤 테마를 주목해야 되느냐, 테마는 어떤 테마 주목할지를 여러분께 매일매일 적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100% 무료 정보들을 꾸준히 내어드리고 있고 다양한 자료집들도 꾸준하게 매일매일 업데이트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께 무료로 이용하시면 되겠죠. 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은 무료로 무료 아이디를 만드셔야 되는데 심지어는 제가 핸드폰 번호 없이도 만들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왜? 개인정보 요즘 중요하잖아요. 그죠? 이 아이디 만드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아이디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분께서 화면에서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급등 추천주나 뭐 시황, 급등 포착자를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아마 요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하세요. 아마 당황하지 마시고 바로 왼쪽 하단에 있는 이 바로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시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시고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용약관 동의 내용이 나옵니다. 맨 위에 있는 이용약관 첫 번째 클릭하시고 오른쪽 아래에 있는 가입하기 버튼 클릭하시면 됩니다. 순차적으로 요거 클릭하시면 아이디 만드는 칸이 나오죠. 여기서 중요한 점, 네이버 아이디를 이 아이디를 만드셔야 되는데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아이디 적으시고 꼭 중요한 거 여기서 골뱅이 네이버점을 직접 입력하셔야 됩니다. 골뱅이 아이디만 적는 게 아니라 골뱅이 네이버.com 본인이 사용하시는 네이버 아이디 까먹지 마시고 매일매일 로그인할 때마다 사용해야 되거든요. 네이버 아이디에 골뱅이 네이버.com을 입력하시고 비밀번호 뭐 1, 2, 3, 4, 5, 6 하셔도 됩니다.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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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성함도 꼭 성함 안 적으셔도 됩니다. 그냥 아무거나 닉네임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적으셔도 됩니다. 뭐 홍길동 뭐 이런 거 적으셔도 돼요. 홍길동 있으면 1, 2, 3, 4 뭐 이런 걸로 적으셔도 쉽게 만드실 수 있으시니까 아이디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디 만드시고 로그인을 하시면 100% 무료로 급등추천주 시황 자료들 모든 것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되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평생 무료로 계속해서 내어드릴 예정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유료할 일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무료로 다양한 컨텐츠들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 영상에 좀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모두 감사하고요. 전 다음 영상에 조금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Thank you.